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삼월 일일, 삼월달 첫째 날인데요. 어, 현재 시간은 아침 아홉 시 삼십칠 분 됐는데요. 저는 지금 사부두, 사부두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 여기서 어, 빈통 하나 상차해 가지고 영상 열었습니다. 이 빈통을 어, 작업을 갖다 수색 물류창고, 서울 수색 물류창고 내일 어, 오전 열한 시 착으로 오다를 받아가지고 상차했습니다. 원래 부곡에서 상차해야 되는데 차가 이제 부산에 내려와 있으니까 오늘 또 공휴일이잖아요. 그래 놓으니까 여기서 상차해 가지고 라운드로 수색 물류창고 어, 내일 열한 시 작업으로 올라가면서 영상 열었습니다. 자, 열어 대놓고 콘 잠그고 사무실에 가서 실 받고 그래 왔습니다. 자, 이제 출발하면 됩니다. 복덩아, 슬슬 놀면서 가면서 슬슬 올라가자. 내일 아침 열한 시까지만 가면 되니까. 자, 수색 물류창고 도착지까지 사백삼십이 킬로미터, 세 시 이십칠 분. 이거는 뭐 시간은 볼 필요 없고 천천히 가겠습니다. 이게 아, 일단 부두 쪽이니까 영상 촬영하기 부담스러우니까. 이게 지금 시간이, 아, 집에 들어갔다가 천천히 나오려고 마음도 묵었는데 이 귀찮아요. 집에 들어갔다가 또 오후에 나와야 되고, 어차피 또 수색 가려면 내일 차 밀리기 전에 들어가야 되고 새벽에 들어가야 되고 이런데, 그리고 또 지금 월요일 날이 저 공휴일이거든. 대체 공휴일. 그러니까 그냥 오늘 올라가서 집에 안 가고 버뜩 올라가갖고 내일 싣고 내일 요, 요 저녁에 요 와서 선적 시켜주고 그냥 집에 깔끔하게 들어가서 월요일까지 푹 쉬려고. 그래 그냥 집에 안 들어가기로 마음 먹고 바로 올라갈랍니다. 그리고 지금 월요일 날은 공휴일이니까 이제 화요일 착을 올라가는 오다를 화요일 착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짐이 없어 갖고 화요일 착도 지금 짐이 없다네요. 그래서 지금 갔다 오면은 화요일까지 놀아야 돼요. 화요일 오후에, 화요일 오후에 나와가 싣고 올라가야 돼요. 수요일 착으로. 그래서 그냥 집에 안 가고 바로 그냥 놀면서 슬슬 올라가려고 바로 출발하렵니다. 자, 출발합시다.
자, 게이트 나가서 영상 열겠습니다. 자, 사부두 게이트 진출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아, 요새 뭐 일이 많이 없어갖고 뭐 이기라도 한 발이 할 수 있어서 다행은 다행인데 하열착을 뭐 오더를 못 받아버리니 뭐 씨, 헛방이죠. 이걸 갖다 와가지고 하열차까지 깔끔하게 실어야, 아이고 씨, 그나마, 그나마 일 없는데 이기라도 한 발이 땡기 먹는다 생각하고 기분 좋게 갔다 오는데 이건 뭐 씨, 고생만 되고 돈은 안 되면서 씨, 갔다 왔는데 하열착을 뭐 못 실을 보니까 뭐 헛방이지. 그래도 일 없는 와중에 막 이라도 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 생각하고 기분 좋게 갔다 올랍니다. <laughs> 일이 너무 없어가지고 다들 심각해요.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
자, 제가 좋아하는 코스로 상주 영천 타고 중부 내륙 타고 동서울 톨게이트로 해가지고 강변북로로 해서 수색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자, 충장로 고가 올라탑니다. 여기 올라오면 부산 앞바다가 한눈에 보이죠? <laughs> 작은 배들도 있고 저 뒤에 컨테이너선도 있고, 부산 또 왔으면 여기는 또 한번 찍어줘야죠. 또 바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도시 고속도로 진입합니다.
현재 주행 구간은 충장 구간입니다.
오늘은 우짠일로 내비도 상주 영천으로 가라 하네요. <laughs> 내비도 상주 영천으로 가라 그래. 보통 때는 저 대동으로 해가지고 신대구 타고 가라는데 그쪽으로 차가 많이 밀리는 모양이네.
시속 육십 킬로미터.
자, 문현터널 진입하겠습니다.
대연터널 앞에 오니까 차가 밀리네요. 오늘 토요일이라, 그리고 월요일까지 공휴일이라 차들이 외곽으로 많이 나가지 싶은데 차가 좀 고속도로도 많이 밀릴 걸로 예상되는데요. 살살 뚫고 가겠습니다. 자, 밀리는 구간 뚫고 오륜터널까지 왔습니다. 여기도 조경 view가 참 멋있어요. 오륜터널 입구. 오륜터널 진입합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경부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자, 구서 아이씨 앞입니다.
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복덩이 집 앞인데, 아이고, 이씨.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삼백 미터 앞 왼쪽 경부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휴일날 시도 못하고 이래야 된다, 복덩아. 아이고, 집이 눈앞에 보이는데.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laughs> 에헤, 참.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잠시 후 왼쪽 경부고속도로 진입하세요.
자, 복덩이 나와바리를 또 뒤로 하고 달려봅니다. 자, 부산 톨게이트 화물 하이패스 진입하겠습니다. 진입. 자, 오늘은 진정한 장거리의 코스네요. 부산 톨게이트를 진입해가지고 동서울 톨게이트로 빠져나가는 서울 부산 장거리 말에 걸맞게 딱 코스가 맞아졌습니다. 자, 이제 언양 휴게소까지 쭉 달려보겠습니다. 자, 양산까지 왔는데요. 저 정면에 보이는 높은 건물이 양산에서 제일 높은 랜드마크 건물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졸음 쉼표가 있습니다.
지금 건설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입주했는가 그건 모르겠는데요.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양산 시내에서 최고 높은 건물이에요. 양산의 랜드마크. 와, 씨, 전방에 양산 톨게이트 앞인데요. 이거 뭐 밤에만 다니다가 낮에 이렇게 올라가는데, 와, 장난 아니네 이거. 차 밀리는 거 이거. 아, 나 참. 쫙 그냥 주차장처럼 섰는데. 하기야 뭐 오늘은 날이 날인 만큼 월요일까지 공휴일이다 보니까 뭐 많이 나간다고 예상은 했는데 진짜 많네요. 어우, 진짜.
쯧쯧쯧 쯧쯧쯧. 자, 쭉 뚫고 언양까지 왔습니다. 자, 양쪽으로 언양 시내 쪽입니다. 네, 언양 휴게소 앞에 왔습니다. 자, 언양 휴게소 들어가서 요소수도 였고 조금 있다가 점심시간 되면 점심도 먹고 그래 가겠습니다. 언양 휴게소 진입합니다. 우, 마당에 전부 승용차네. 우, 화물차 대는 데까지 승용차들이 우, 많기는 많네. 자, 요소수를 해야 되니까 주유소 제일 가까운 쪽으로 제가 자주 대는 데 있죠. 여기 안전지대. 주유소가 최대한 가까워야 요소수 들고 오는데 조금 힘을 들겠죠. 오늘 요소수 두 개를 해야 되거든. 왜냐하면 이 앞에 창에 아이고 시간이 촉박해 가지고 요소수 열 시간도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안 넣고 그냥 갔거든요. 자, 요소수 넣고 시간 좀 죽이겠습니다. 요소수 두 개 사가 왔어요. 한번 부어봅시다. 에이구 씨. 됐어. 아이고 복동아, 요소수 맛있게 묵나. <laughs> 통 좀 갖다 놓고, 통 갖다 놓고 왔어요. 아따야, 진짜 차 많네 오늘. 지금 현재 시간은 열한 시인데요. 지금 밥 먹으러 갈까? 조금 빨리 가야 내가 볼 때 먹을 것 같은데 차 복잡해가지고 사람이 많아가지고 틀림없이 음식이 지금 살살 준비하고 밥 먹으러 가야 되겠네. 자, 밥 먹으러 갑시다. 아이고, 조금 빨리 가야지. 그래도 저 언양후에서 저도 뷔페식이라 빨리 가야 반찬을 마음대로 먹을 수가 있겠죠. 자, 복동아, 밥 먹고 올게. 좀 쉬고 있어라. 시간 많으니까 푹 쉬고 있어라. <laughs> 바람이 꽤 부네. 아씨, 어, 복잡하다. 어, 음식이 많이 없네.
밥 갖고 왔어요. 샐러드, 도라지 무침, 오징어 볶음, 된장국. <laughs> 만 사천 원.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은 도라지 볶음 이게, 도라지 무침 이게 포인트네. 이게 지금 제철이 돼갖고 억수로 부드럽네요. 부들부들하네. 맛있네. 도라지 무침. Good. 깔끔하게 해결했습니다. 아이고, 복 짓는 일입니다. <laughs> 클리어. 갑시다. 자, 갑시다. 자, 복동아, 밥 한 그릇 맛있게 먹고 왔다. 또 슬슬 올라가 보자. 빈통이니까 뭐 <laughs> 가기는 수습니다. 자, 언양휴게소를 뒤로 하고 또 출발해 봅니다. 이제 슬슬 날씨가 흐려지네요. 오후부터 비가 온다 그랬거든요. 내일은 전국적으로 비나 눈이 오고. 자, 본선 진입합니다. 네, 근천 휴게소 앞에 왔는데요. 어휴, 밥 먹고 나니 뭐 졸음이 쫙 오네요. 그래서 조금 졸음 좀 피해가지고 가야 되겠네요. 차 댈 데가 있나?
십사 점 오 킬로미터 앞 영천지 아이씨까지 직진입니다.
휴게소가 작아갖고 차 댈 데가 없어. 여기 대야 되겠네. 저 나가는 쪽에 될까? 승용차들이 다 이렇게 대고 있으니까, 아, 여기 한 대 잘하면 되겠네. 어우, 됐네, 됐네, 됐네. 됐네, 됐네.
됐어. 조금 졸음 좀 피해 갑시다. 자, 한 시 이십오 분 돼 가는데요. 조금 잤습니다. 자, 또 출발합시다. 날씨가 또 흐려져 가지고 도망가야 돼요. 비 오기 전에. 저 위에 지방은 날씨가 비 안 온댔거든. 자, 근천 휴게소를 뒤로 하고 또 달려보겠습니다. 저 낙동강 구미 휴게소 가서 기름 넣고 걸어 올라가겠습니다. 이게 왜 제가 집에도 안 들어가고 좀 서둘러 가냐 하면은, 이거 도착시켜 놓고 좀 잠을 좀 푹 잘라 그래요. 피로를 확 풀라고. 왜냐면은 내일 또 실어주면은 논스톱으로 저 사부대 국제 여객터미널 선적을 시켜야 되거든. 그러니까 피로가 누적돼 가지고 그러면은 내일 내려오는데 상당히 힘들어요. 그래서 좀 올라가면서 시금시금 피로를 풀어주면서 가서 도착시켜 놓고 밤에 푹 자고 그래 내일 안전하게 내려오려고 그런 큰 뜻이 있었습니다. <laughs> 자, 영천 분기점 상주 방향으로 갈아타겠습니다. 네, 쭉 달려서 낙동강 구미 휴게소 진입합니다. 자, 여기서 복덩이 밥 맛있게 먹이고 가겠습니다. 자, 앞차 빠지면 기름 넣겠습니다. 자, 차 빠지네요. 자, 기름 넣겠습니다. 자, 기름 넣고 나갑니다. 아, 이거 승용차들이 막 밀려갖고 차를 빨리 좀 빼달라 해갖고 정신없이 넣고 나왔네요. 자, 본선 진입합니다. 자, 여주 분기점까지 쭉 또 달립니다. 자, 낙동 분기점 중부 내륙고속도로 충주 방면으로 갈아타겠습니다. 날은 흐리고요. 지금 기온은 영상 십 도 찍히네요. 상주터널 진출했는데요. 고속도로 밀리는 거 확인하니까 북충주 아이씨에서 충주 제이씨까지, 그러니까 중원터널 가기 전에 그까지 잠깐 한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그 정도 빨간불이네. 그 정도 밀려가지고 쫄쫄쫄 따라가는가 봐요. 다른 데는 여주 분기점까지 밀리는 구간 없고요. 자, 쭉 가보겠습니다.
또 지금 여기서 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또 거기 가면은 더 밀릴 수가 있어요. 지금 교통량이 계속 늘어나니까 지금 뒤에도 차가 계속 따라붙어가 달려오니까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야 돼요. 네, 쭉쭉쭉 달려서 충주 휴게소 앞에 왔는데요. 충주 휴게소 들어가서 좀 쉬었다가 여기서 저녁을 먹고 차 밀리는 구간 지나서 쫙 들어가 봐야 되겠네요. 지금 현재 시간은 네 시 십삼 분이고요.
잠시 후 휴게소입니다.
여기서 좀 쉬었다가 한 여섯 시쯤 돼서 저녁을 먹고 출발하면은 내가 볼 때 밀리는 구간이 다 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내비로 백삼십육 킬로미터 세 시간 칠 분 걸린다거든요. 그럼 거리상으로 볼 때 세 시간 정도 걸리면은 한 차 안 밀리면은 한 두 시간만 하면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인데, 일단 시간을 여기서 조금 때웠다가 저녁을 먹고 그래 가겠습니다.
이 킬로미터
아이고, 여기서 수색까지 세 시간 칠 분 걸리면은 엄청 밀린다고 봐야죠. 자, 좀 쉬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누워서 좀 쉬는데요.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오 분이고요. 밥 먹으러 갑시다. 아이고, 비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많이는 안 오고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제 날도 서서히 이제 어두워질라 하는데요. 밥 먹으러 갑시다. 내가 좋아하는 충주휴게소 얼큰이 해물 순두부 한 그릇 먹고 가죠. 자, 복등아, 잘 쉬었나? <laughs> 밥 한 그릇 먹고 올게. 더 푹 쉬자. 쉬고 있어라. <laughs> 여기는 충주 휴게소입니다. 아이고, 카캐리어 많이 실었네. 둘, 넷, 여섯 대 카캐리어 출발하네.
아니 그거 전화 뭐야?
상품이 추가되었습니다. 결제하실 방법을
자, 얼큰해물 순두부 나왔습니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맛있겠다. 자, 갑시다. 아이고, 얼큰해물 순두부 맛있게 먹었어. 요 얼큰해물 순두부는 통계란을 넣어주니까 충주휴게소에는 그게 좋아요. 네, 그래서 요 뭐 얼큰해물 순두부 자주 먹어요. 컨테이너 차가 간간히 보이네요. 아, 복덩이 나무하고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그림 좋네요. 복덩아, 이제 슬슬 올라가자. 이제 밀리도 어쩔 수 없다. 따라서 살살 가야지 뭐. 요 있어가 될 일이 아니고 거기 가서 안전한 데 대놓고 이제 딱 덮고 대놓고 푹 자야지. 자, 여섯 시 삼십 분이고요. 내비 켜고 출발합시다. 자, 내비 켰는데요. 백삼십일 킬로미터 두 시간 이십육 분. 아, 이거 아까 들어올 때보다 삼십 분 단축됐죠. 자, 이제 날도 어두워지고 살살 출발해야 되겠네요. 자, 충주 휴게소를 또 뒤로 하고 또 출발해 봅니다. 자, 이제 날도 어두워지고 영상 담기가 또 좀 부담스럽고요. 저는 쭉 달려서 동서울 톨게이트로 해가지고 강변북로로 해서 수색물류창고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특별한 일이 없으면은 자, 수색물류창고까지 쭉 달려보겠습니다. 감곡 아이씨 앞에 오니까 밀리네요. 자, 쭉 나가겠습니다. 네, 호법 분기점 중부고속도로로 갈아타겠습니다. 동서울 요금소 방면입니다. 강곡 아이씨부터 여주 분기점까지 밀려가지고 쭉 따라오고요. 영동고속도로 타니까 쭉 넓혔습니다. 남은 키로수는 팔십 킬로미터고요. 한 시간 이십구 분 걸린다네요. 이제 시간은 일곱 시 이십오 분이고요. 기온은 영상 구 도입니다. 이제 비는 여기 오니까 조금 그쳤어요. 자, 드디어 대망의 동서울 톨게이트 왔습니다. 동서울 톨게이트 통과. 자, 남은 키로수는 사십이 킬로미터고요. 오십팔 분 걸린다네요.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오십삼 분이고요. 기온은 영상 구 도입니다. 자, 또 쭉 달려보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사십 분이고요. 수색 물류창고 입구 진입합니다.
자, 도착지 도착했습니다. 자, 차는 한 대도 없고요. 열한 시 작업 배차니까 두 번째 차 정도 될 것 같은데 돌려가지고 도크 여기에 대놓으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차는 저 옆에 대도 되고요. 혹시 또 세 번째나 네 번째라면은 빼주면 되니까, 그죠? 자, 도크 진입하겠습니다. 자, 도크 됐습니다. 잘 떼졌나? 요 근래 오랜만에 왔네, 수생물류 창고. 아이고, 바로 떼졌네요. 대시 대시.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 아침에 부산 사부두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에서 빈통 실어가지고 수생물류창고 서울 에, 작업지까지 안전하게 에, 도착한 영상을 담았습니다. 자, 저는 이제 여기서 자고 내일 열한 시에 작업해주면 다시 사부두 국제여객터미널로 선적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야겠네요. 자, 여러분, 어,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하하하.